참. 예. 아, 아이고, 참. 이게 그 어, 우리 저 저기 예?
약 육백 미터 앞 운곡 사거리에서 운양용화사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, 그 사람마다 그 어떤 그 성품이 있잖아요. 성품. 예, 그러니까 우리 거래처 대표님 중에서도 보면 사람을 이렇게 이용, 음, 예, 그게 보이지.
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.
예, 이렇게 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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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음, 그렇죠. 맞아.
약 삼백 미터 앞 운곡 사거리에서 운양용화사 아이씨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, 맞아요. 그게 있어. 음, 예, 맞습니다. 예, 음, 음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예, 음, 음, <laughs> 음, 예, 음, 그렇죠. 예, 예, 예,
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.
예, 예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음,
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참, 아, 예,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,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예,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서울, 김포 한강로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참.
호솔식당 육십 킬로미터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서울, 김포 한강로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